자, 자영업자분들 알바생 뽑을 때 탈 없고 잘 뽑는 법을 내가 좀 진짜 제대로 알려드릴게요. 자, 저도 이제 자영업자예요. 장사의 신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놈이거든요. 자, 진짜 장사에서 중요한 건 사람 관리야. 자, 알바생 이렇게 뽑으려고 공고를 올려놨어요. 근데 연락이 오겠죠? 일단 여기서 첫 번째 테스트 해야 될 건 뭐냐면은 이력서 꼭 가져와라 라고 말씀해 주세요. 그럼 이 친구가 만약에 이력서를 안 가져왔어요. 바쁘대요. 바빠서 뭐 까먹었다. 이런 변명돼서 이력서를 안 가져왔어요. 이런 친구는 뽑으면 안 됩니다. 애초에 준비성이 안 돼 있는 상태야. 이런 새끼들은. 자, 그리고 이력서를 가져왔는데 이 연필이나 볼펜, 샤프 이런 걸 쓴 게 아니라 컴퓨터로 이렇게 타자로 작성해서 뽑아서 가져온 애들이다. 이런 새끼를 뽑지 마세요. 이런 새끼들은 여기저기 다 찔러본 거야. 그만큼 프린터를 여러 장 뽑아가지고 여기저기 다 했던 게 높은 거거든. 자, 이 손으로 자필로 쓴 애들은 여기저기 찔러보기 전에 일단 한 곳부터 한번 넣어보자. 그러고 떨어지면 또 나중에 또 손으로 쓰고 이런 애들인 게 심리야. 그 심리더라고. 내가 장사를 해보고 알바생들 뽑아보니까. 그래서 프린터를 뽑아서 가져온 애들 웬만해서 뽑지 마세요. 다음날 나오라 해서 나오라 해도 합격을 시켜도 안 나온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그 프린터를 작성하고 그 프린트가 너무 되게 이력서가 완벽하고 되게 서술적이고 너무 내가 와 감격받을 정도로 이렇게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그런 프린트다, 이력서가. 이런 새끼들은 오히려 더욱 조심해야 돼. 오히려 그런 식으로 자랑을 하고 싶어하는 애들이거든. 그래서 이런 애들은 찔러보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다 그냥 재미로 그러는 새끼들이 많아. 이런 면접 알바생들은 뽑으면 안 됩니다. 장사의 팁 여기까지입니다.